꼬물아, 이리 와. 이번 녀석이 둘이가 태어나서 세 번째 태어난 애들입니다. 이제 첫 번째는 다른 지역에서 왔고요. 이제 두 번, 예전에 두 번째는 저희 집에서, 이제 이번에는 이제 세 번째 이제 아기들입니다. 오늘은 애들을 예방접종을 하고 왔는데요. 지금 현재 장마철이라 여기 애들이 이 대소변을 하도 많이 냄새가 나서 대청소를 한번 했습니다. 이렇게 대청소를 했는데 애들은 이렇게, 얘들아, 완전 댕댕이가 됐습니다. 이제 주인 목소리만 들으면 그냥 귀도 반쯤 쓴 놈 있고요. 음, 알았다, 알았어, 알았어. 이 구룡이 저놈이요, 지 새끼들을 이뻐하니까 삐졌습니다. 오락하면 잘 오지 않는데요. 내 오라고 소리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마지못해 어정어정 옵니다. 구룡아, 이리와, 이리와. 옳지, 어서와.
오랜만에 와서 새끼들만 이뻐해준다. 이거 이거 또 또 또 또 또 또.
이리와, 이리와. 그 가까이 와보세요. 내가 구독자분들한테 개를 키우는데 꼭 필요한 요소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개에 뭐 대형견이든 소형견이든 뭐 중형견이든 관계없이 꼭 필요한 사항이니까 이거는 꼭 숙지하세요. 이 개들이 이 배변을 할 때 이 똥구멍에 무리가 많이 갑니다. 사실은 그 똥을 되직하게 넣으면 아이고 이쁘게 넣는다 그러는데 그만큼 애들이 힘이 들거든요. 그때 이 똥구멍 마사지를 좀 해주면 개들이 굉장히 건강해지고 온순해집니다. 이리 와봐. 이리 와, 이리 와봐. 이리 와. 엉덩이 마사지 하자. 잡아. 가만히 있어봐. 이 할 때 꼬리를 잡고 뒤에를 예, 예.
이 뒤를 이렇게 짜듯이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면 개들 엉덩이가 이 탈장이 생기는 것도 방지하고요. 또 개들도 굉장히 좋아라 합니다. 기분도. 그래서 꼭 개 이 똥구멍을 한 번씩 이렇게 마사지 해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래서 기분이 너무 좋아졌어. 저. 이리 와. 기분이 좋아졌어 이제. 아이고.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그래. 자, 이거 해줄게. 엉덩이 다 했어? 자. 이 똥구멍을 한 이십 초나 삼십 초 정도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면 개들이 굉장히 건강해지고 굉장히 뭐라 그럴까 탈장도 안 생기고 굉장히 좋아집니다. 꼭 명심하세요. 자, 그만 대야. 아이 진짜. 이리 와. 한번 뛰어보자. 팔 줘봐. 한번 뛰어봐. 오랜만에. 자, 에이, 뛰어봐. 한번 뛰어봐. 뛰어. 허리가 펴져야지. 자. 네? 어이, 자, 봐. 가만히 있어. 내가 한번 안아줄게. 아이, 이거 무거워서 못 들겠어. 아, 이리 와. 무거워서 못 들겠어. 봐봐. 아이! 아이, 아이, 아이. 무거워서 못 들겠어. 좋아라 해.
응, 응.
표정이.
아이고, 벌지 마. <laughs> 아이고, 어이구, 뛰, 어이구, 지상.
아이, 나한다, 나. 좋았어, 이제? 좋아졌지? 내가, 이제 새끼 보러 가자. 이리 와, 꼬물이들. 이리 와. 댕댕이들이 돼갑니다. 이리 와. 아, 전서 봐야 되는데.
응?
어. 이리 와봐. 한번 소개를. 자, 지금부터 우리 꼬물이들 소개를 해 올리겠습니다. 자, 블랙탄, 요놈, 암놈. 오, 블랙탄, 암놈. 블랙탄, 순놈.
블랙탑 순놈. 어? 어디 갔어? 귀여운 놈. 이리 와. 흰둥이, 이리 와. 자, 블랙탑 순놈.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이, 까칠한 녀석. 야, 흰둥이 암놈. 어, 저 밑에 가 있네, 저 녀석도. 야, 이리 와. 이리 와. 호기심을 유발을 해가지고, 자, 흰둥이 순놈. 이래서 토탈 칠남매입니다. 이리와, 꼬물아. 이리와. 아야, 아야, 아야. 이리와. 밥그릇이 들어가 있어.
밥 먹자. 어머니라. 어머니 해봐. 밥 먹자, 밥. 이리 어머니라. 이리 이리. 이리 와. 어머니들 이리. 먹자. 이리.